오늘 우리가 읽은 사도행전 십사 장의 말씀은 교회의 기초가 무엇인지, 우리 믿음의 기초가 무엇인지 깨닫게 하는 말씀입니다. 사도행전의 키워드를 세 가지만 말하라고 하면 복음, 성령, 교회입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행전은 이 본문을 통해서 복음과 성령과 성령으로 말미암은 교회, 이 진행 방향을 지금 얘기하는 건데, 그 시초에서 교회의 기초는 무엇인가, 믿음의 기초는 무엇인가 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우리가 두 가지를 생각할 수 있는데, 첫 번째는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는 사실, 즉 믿음의 기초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사실입니다. 구절 말씀에 이 사람이 바울의 말하는 것을 들었다 그랬습니다. 바울이 오늘 무엇을 말했는지는 우리가 읽은 십사 장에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사도행전을 쭉 읽다 보면 바울이 무엇을 말했는지를 유추할 수 있어요. 십삼 장에 보면 바울이 비시디아 안디옥이라고 하는 곳에서 설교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울이 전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죄사함과 의롭다 하심, 구원의 도리를 전한 것입니다. 이 설교를 다시 반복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것을 루스드라의 그 사람이 들었습니다. 구 절 하반절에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 구원받을 믿음이 어디에서 생긴 거예요? 말씀을 들음으로입니다. 믿음의 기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게 뭐냐? 교회를 왔다 갔다 하는 게 하나님 믿는 게 아니에요. 그 사람 마음 중심 가운데 말씀이 있고 그 말씀을 붙들고 사는 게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우리 마음에 감동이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깨닫는 역사가 있게 되어지는 것이고, 묵상할 때 이 말씀이 내 것이 되어지는 것이고, 암송할 때 그것이 잘 박힌 못과 같이 우리 가운데 새겨지는 것입니다. 인생에 치유될 수 없는 부패와 잘못 가운데 우리가 빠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때 우리로 교훈을 받게 하고, 그때 우리로 악인의 길로, 멸망의 길로 가지 않도록 생명의 길로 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끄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 믿음의 기초는 오직 하나님께 영광이라고 하는 중심 가운데 있습니다. 오직 교회는 하나님의 영광을 사모하는 믿음 위에 세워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하나님의 영광을 사모하는 공동체가 돼야지, 사람 높이고 사람 위하고 사람 뜻에 따라 가게 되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지 않아요. 오늘 현대교회에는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하나님께 돌려줘야 될 영광인데 그 영광을 사람이 가로채 버리는 거예요. 내가 성경을 아는 지분, 교회에 오래 다닌 지분, 내가 교회에 헌신한 지분, 내가 교회에 충성한 지분, 이런 것을 생각하면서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고 있지 않은가 생각해 봐야 됩니다.
믿음의 기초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조그만한 일을 해도 내가 영광을 받고 내가 존귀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중심 가운데 할 때 그 믿음이 성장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 교회는 건전하게 세워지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이 말씀을 기억하고 우리의 중심에 하나님의 말씀이 기초되어 있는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려고 하고 있는가 다시 한번 점검하셔서 건강한 믿음, 순전한 믿음, 아름다운 믿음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